아니, 이 케이블을, 이 캄파 케이블인데? 시프터의 문제가 아니에요.
시프터의 문제가 아니에요.
케이블의 문제예요. 캄파 케이블 시마노에다 집어넣는 거예요. 시프터를 살릴 수 있을지 없을지는 지금 케이블을 빼고, 케이블 빼서 어차피 뭐 분해해야 되고 저기 케이블 교환해야 되니까 케이블을 빼서 밀어넣고 해볼게요.
네. 네. 네.
어차피 해야 되잖아.
네.
네. 케이블 한번 보시죠. 머리가 여기 끼었는데, 아니 이 케이블을,
네.
이 캄파 케이블인데? 아니 이 케이블을 누가 교환해줬어요? 저희 샵에서 교환했어요? 자, 시마노 케이블은 잠깐만 보세요.
네.
이 머리가 작죠, 그죠?
네.
이거 캄파 케이블이에요.
아, 이게 머리가 작은 게 캄파 케이블?
캄파예요. 캄파 케이블인데, 자, 비교 한번 해볼게요. 자, 머리가 크죠?
네.
지금 시프터의 문제가 아니에요.
시프터의 문제가 아니에요.
케이블의 문제예요. 샵에서 캄파 케이블 시마노에다 집어넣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에 끼지. 대가리가 작으니까, 머리가 작으니까 여기 이 안쪽에 끼는 거예요, 자꾸.
네. 아, 자꾸 이렇게 말려 들어가서.
그렇지. 아, 진짜 미치겠다. 크기가 완전히 다르죠, 파이가.
네.
근데 간혹 뭐 샵에서 이 캄파 케이블이 없으면 얘 머리를 살짝 갈아서 끼는 경우도 있긴 해요. 근데 반대로 이렇게 되면 오히려 시프터에 끼어버리니까 맞지가 않는 거예요.
네.
이거 큰 거에다가 작은 걸 끼게 되면 이런 현상이 생겨버리는 거예요. 시프터의 문제가 아닙니다.
케이블의 문제.
케이블의 문제예요. 근심거리 하나 덜었나요? <laughs>
아, 아, 이게 막 거기서 교체를 받아도 이게 얘가 자꾸 막 한동안 잘 되다가 또 어느 순간 갑자기 확 빠져버리고 그러니까.
그렇죠. 캄파 케이블 머리가 작으니까 약간만 헐렁하더라도 얘가 이에 딱 안 맞으니까 덜컥덜컥 이 구멍은 큰데 얘 머리가 딱 맞아야 되는데 이게 헐렁헐렁하고 탈칵 튀니까 얘 넘어가 버리는 거지.
네. 네. 네.
그러니까 지난번에 오셨을 때, 그때 브레이크 문제 있었을 때, 그러니까 일단은 샵에서 얘기를 하기를
네. 네.
시프터를 바꿔야 된다 이런 얘기까지 했다는 거잖아요, 그죠?
네.
아, 참. 아니, 이상한 케이블을 집어넣어놓고는 조금 맞지도 않은 호환이 안 되는 케이블을 집어넣고는 시프터를 바꿔야 된다? 이야, 진짜 무책임한 거네.
음,
얘도 캄파야. 이것도 캄파야. 요건 시마노, 요건 캄파.
네.
머리가 다르죠? 앞변속기는 이상 없었어요?
그래서 어차피 앞에는 제가 거의 다 아우터에만 놓고 타니까.
그러니까 그런 현상이 잘 생기지 않을 수도 있겠다.
네. 네. 가끔 이제 이너로만 돌리니까. 앞변속기까지 그럴 줄은.
일단 지난번에 케이블 교환한 것도 이렇게 녹이 지금 이 안에 녹이 슬어서, 예, 이렇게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미 부식이 되어 있던 이제 아우터 케이블이 또 이 새 케이블이 들어가더라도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살려드리면 되잖아.
네. <laughs>
<laughs>
거기 그 안쪽에 그때 그 좀 말려 들어가는 부분? 그쪽에 스크래치 많이 난 거는 뭐 상관없는 건가요?
얘가 머리만 딱 맞으면 괜찮을 거예요.
네.
지금 한번 집어넣어 볼까? 그러면 얘를 제가 테스트 할 겸 집어넣어 볼게요.
네.
머리가 딱 잡히잖아. 이 홀에 여기 보면 여기 홀이 있잖아요. 여기 구멍이 동그란 홀이 얘가 머리 부분하고 파이가 딱 맞아.
네. 네. 네.
그런데 그 전에 캄파커는 허당이었어. 그러니까 노는 거예요, 여기서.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닫고 변속 한번 해볼게요. 놓고 이제 변속해보는 것이. 이 케이블이 딱딱딱딱 말려 들어가잖아, 그죠? 이렇게 풀면, 아우, 변속 좋아.
아,
어우, 제가 새거같이 만들어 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변속 너무 잘 되는데? 시프터 샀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아,
<laughs>
안 그래도 그 듀라 레버가 좀 스크래치 많이 난 게 한 15만 원? 그 정도에 나와 있길래 그거 사려고 했거든요. 그냥 9천 레버가 그 정도 가격에 나와 있길래.
시프터 이상 없어요. 좋습니다. 잘 돌아갑니다.
네.
생생하게.
그러면 일단은 가장 큰 근심거리는 해결됐네요. 그죠?
네.
근심거리 해결됐으니까 제가 예쁘게 케이블 교환하고 헤드셋 분리하고 청소도 하고 해서 예쁘게 세팅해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